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의 만들기 바로바로 짠! 랜덤 과자 포카입니다. 옆에 과자들이 많아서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젤리 포카, 아이스크림 포카에 이어서 세 번째 랜덤 간식 포카인 과자 포카로 돌아왔어요. 그럼 바로 뽑으러 가볼까요? Go go! 짜잔! 맛있어 보이는 포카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뭘 뽑고 싶냐면 우선 닭다리! 이 과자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온감자! 이렇게 두 장이 오늘의 목표입니다. 몇 장을 뽑을지는 이 주사위로 정해볼게요. 사가 나왔네요. 네 개를 뽑아볼까요? 궁금하니까 바로 뽑아볼게요. 지금이 팔월이니까 여덟 번째 카드로 뽑아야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번 이거다. 그 다음은 팔의 절반인 사 번으로 할게요. 일, 이, 삼, 사 번. 세 번째는 사 나누기 이는 이. 이 번으로 해야지. 마지막은 느낌대로 하나. 요걸로 할까? 이렇게 총 네 개의 카드를 뽑아봤는데요. 첫 번째 카드부터 빨리 열어볼게요. 아, 떨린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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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다리 포카 제발. <laughs> 대박.
대박.
대박이다. 와, 첫 번째 갈망 포카를 뽑았어요. 완전 귀엽잖아. 뭐야, 저 진짜 금손인가 봐요. 소중한 포카에 상처나면 안 되니까 슬리브에 끼워줄게요. 두 번째는 역시 온감자였으면 좋겠는데 온감자 나와줘. 얍. 아, 초코 송송이 나왔네요. 그래도 뭐 중복은 아니니까. 자, 다음. 어? 귀여운데? 바라던 포카는 아니지만 버찌 얼굴이 완전 귀여워서 만족스러워요. 음, 나쁘지 않아. 벌써 마지막이라니. 이건 진짜 온감자였으면 좋겠다. 제발. 어? 살짝 노란색 보이지 않았어요? 어, 온감자인가 봐. 아! 아, 중복이 나왔어. 온감자 믿었는데. 그래도 모아보니까 귀엽죠? 초코송송 하나는 친구 줘야겠다. 뽑은 포카들은 바인더에 보관해줄게요. 이렇게 모아보니까 그동안 포카 엄청 많이 만들었었네요. 여러분도 원하는 포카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기. 그럼 랜덤 과자 포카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오늘의 준비물 에이포 용지, 도안, 가위, 풀테이프, 테이프, 코팅지입니다. 일 번, 이 번 도안은 뒷면에 에이포 용지를 덧붙여서 튼튼하게 만들어주세요. 코팅은 원하는 친구들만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삼 번, 사 번 도안은 코팅하지 않고 사용할게요. 오 번, 육 번 포카 도안은 앞면만 코팅해주세요. 코팅 작업이 끝났다면 가위로 모두 오려줍니다. 랜덤 가챠 박스부터 조립해볼까요? 박스 도안의 선을 따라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로고가 그려진 도안을 안쪽으로, 포카 리스트가 그려진 도안을 바깥쪽으로 화면과 같이 붙여주세요. 이제 날개 부분에 풀칠한 뒤 상자 모양대로 조립해줍니다. 포토카드의 앞면과 뒷면을 붙여주세요. 봉투 도안은 반으로 접어준 뒤에 아랫면과 옆면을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그리고 만들어둔 포카를 뒷면이 보이게 넣어준 다음 윗면까지 테이프로 막아주세요. 저는 이번에도 두 세트를 만들어줬어요. 여러분들도 원하는 수량만큼 프린트해서 만들어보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세 번째 랜덤 간식 포카, 과자 포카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과자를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기. 그럼 우리는 다음 만들기로 또 만나요. 안녕!